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물건 분실 도난에 대한 상황 영어 배우도록 할게요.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자, 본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물건 분실 도난이에요. 자, 보시면 I can find it anywhere. 자, anywhere 하면 어디에서나 하죠. 그래서 어디에서도 그것을 찾을 수가 없어요. Find 하면 찾다고요. 반대말은 뭘까요? Lose, L-O-S-E, 잃어버리다죠. I got my wallet pickpocket. Pickpocketed 죠. 그러면 pickpocketed 하게 되면 소매치기를 당한. 여러분 앞에 pickpocket 배우셨어요. Pickpocket이 뭐였죠? 소매치기라는 명사였죠. 그런데 pickpocket 하게 되면 소매치기를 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ed를 붙여서 형용사를 만나서 해서 그러니까 소매치기를 당한이라는 형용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got 동사, 여기선 get의 과거형이니까 내가 지갑을 소매치기 당했어요. 과거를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 can't find it anywhere. I got my wallet pickpocketed. I can't find it anywhere. I got my wallet pickpocketed. I can't find it anywhere. I got my wallet pickpocketed. 그것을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어요. I can't find it anywhere. 지갑을 소매치기 당했어요. I got my wallet pocketed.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드디어 can't가 다시 나왔네요. 자, 여러분 can과 can't를 문장 안에서 어떻게 구분하세요? 그렇죠. 긍정의 can 같은 경우는 can, can 이렇게 해서 약화되어서 짧고 약하게. 그 다음에 can 부정은 강하고 길게. 왜 그럴까요? 여러분 긍정은 세 철자밖에 안 되고요. 부정은 네 철자나 되잖아요. 철자가 기니까 길게 해야 되는 게 맞죠. 그것도 그렇고요. 하지 말아라 라고 해서 상대방한테 각인이 되려면 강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길고 강하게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Find 다음에 it이 나왔어요. 연음시켜서 find it. 첫 번째, 두 번째는요. D는 T랑 사촌이고요. 그 앞이 N 사운드, 그 앞이 모음이고 D, D가 모음이죠. 그럼 연음을 하면서 N이 강하고 D가 약하니까 D 발음을 하지 않고 N만 넘겨요. 그래서 find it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면 I can't find it anywhere. 자, 그 다음에 pickpocket이에요. 거기다가 ed가 붙었으니까 원래 이거 T나 D로 끝나는 단어에 ed가 붙으면 어떻게 돼요? Ed 발음이 돼야 되죠. 그럼 이거 천천히 정확하게 발음을 하면 pickpocketed죠. 그런데 T 사운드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껴서 약화가 되니까 pickpocketed, pocketed가 되죠. Pickpocketed가. 근데 다시 ed 발음을 받침으로 넣어버리니까 pickpocketed. 이렇게까지 하시죠. 아, 그러면 선생님 ed는 정확하게 발음 안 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맞아요. 그러면 pickpocket 이렇게 해서 해버리면 돼요. Ed 발음 안 하셔도 돼요. 그건 여러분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 Where can I get it reissued? Reissue 하게 되면 동사로 재발매하다, 재발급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어디에서 제가 발급, 그러니까 재발급 받을 수 있나요? Get 동사가 원래는 얻다니까 여기서는 가지다의 의미로 받다를 쓰시면 되죠. 그래서 제가 이거 어디서 재발급 받을 수 있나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Please call the police. 자, police 하면 경찰이라는 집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 좀 call 불러주세요. 네, 맞아요. Please가 빠지면 명령문인데 please를 넣어서 불러주세요가 된 거죠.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ere can I get it reissued? Please call the police. Where can I get it reissued? Please call the police. Where can I get it reissued? Please call the police. 어디서 제가 그거 받을 수 있나요?
Where can I get it reissued? 경찰 좀 불러주세요. Please call the police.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이 where로 시작하는 의문문이죠. 문장의 끝은 올려요, 내려요? 그렇죠. 의문사니까 reissue. 그래서 내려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장에서 보시면 get 다음에 it이 나왔죠. T 사운드를 몸과 몸 사이에 끼면 연음을 시켜서 끼면서 약화시켜서 get it 해주시면 되고요. Can 다음에 I니까 can I 해주시면 되고요. reissued죠. 근데 이 d 발음은 정확하게 안 해주세요. 그래서 reissue 해주시면 되죠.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Where can I get it reissued? 이렇게 되겠죠. 다음 I wanna contact my embassy. Embassy죠. Embassy 하게 되면 뭐죠 이게? 그렇죠. 대사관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want 동사는 여러분 뒤에를 어떻게 취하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 보시면 contact라는 단어가 나왔죠? Contact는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그렇죠. 연락하다 라는 뜻이죠. 물론은 접촉하다, contact 하게 되면 접촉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저는 접촉하고 싶어요. 근데 embassy니까 그러니까 대사관과 접촉하고 싶다는 건 대사관과 연락하고 싶다는 얘기죠. 자, hello, is this the police? 여보세요, 거기 경찰서죠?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hello가 여기서는 안녕하세요가 뜻이 아니고요. 여기는 전화상에서 여보세요. 그 이유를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Is this로 나갔죠. 그래서 거기 하면은 원래 there를 써야 되는데 여기 this를 쓰는 거 보니까 이게 이제 전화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 경찰서죠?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 wanna contact my embassy. Hello, is this the police? I wanna contact my embassy. Hello, is this the police? I wanna contact my embassy.
Hello, is this the police? 저희 대사관에 연락하고 싶습니다. I wanna contact my embassy. 여보세요, 거기 경찰서죠? Hello, is this the police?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요. 첫 번째 문장이 want가 t로 끝났는데 뒤에가 to 다시 t죠. 그래서 tt니까 앞에 t를 하지 마세요. 그럼 want to 이렇게 하는 방법이 첫 번째. 두 번째는요. T를 발음을 안 한다고 치더라도 T 앞이 N이고 N 앞이 모음이고 T 뒤가 다시 모음이잖아요. 그럼 아까 ND 나왔던 거 마찬가지로 N이 강하고 T가 약해요. 그래서 T 발음을 하지 않고 N을 넘기고요. 여기 to 부정사를 만드는 to잖아요. 이거는 강세를 못 받아요. 문장의 성분상. 그래서 to에서 더 약화시켜서 터를 만들어 버리세요. 그러면 N이 넘어가니까 wanna. I wanna contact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contact가 CT로 끝났는데 뒤에가 my에서 M이잖아요. CTM이니까 두 번째 자음 T 생략, contact my embassy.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 wanna contact my embassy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여러분 두 번째 문장 의문문이에요. 얘는 문장의 끝이 올려요, 내려요? 그쵸? Hello는요 전혀 영향을 안 미치고요. is 비동사기 때문에 the police 하고 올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Is there a Korean translator here? 이죠. Translator 하게 되면 이게 통역사예요. 그래서 한국어를 통역하시는 한국어 통역사가 거기에 있나요? Is there이니까. 예. 그래서 한국어 통역하시는 분 안 계세요. 우리는 있으세요? 계세요? 라고 하지만 그걸 조금 더 바꿔갖고 부정해갖고 안 계세요도 얘기하죠. 여기서는 부정은 없지만 이제 한국어스럽게 해석을 해서 안 계세요 정도로 보실 수 있어요. My credit card, some cash, and some other stuff is in my wallet이에요. 그러니까 지갑 안에 in my wallet이니까 내 지갑 안에 현금 카드, 그러니까 신용카드, 현금, 그리고 뭐 그러니까 좀 몇몇의 다른 물건들, stuff 하게 되면 물건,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뭐 이거저것들이 들어있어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s there a Korean translator here? My credit card, some cash, and some other stuff is in my wallet.
Is there a Korean translator here? My credit card, some cash, and some other stuff is in my wallet. Is there a Korean translator here? My credit card, some cash, and some other stuff is in my wallet. 여기 한국어 통역하시는 분 안 계세요? Is there a Korean translator here? 지갑에 신용카드하고 현금 그리고 뭐 이것저것 들어있죠. My credit card, some cash, and some other stuff is in my wallet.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이 의문문이에요. 문장의 끝을 그렇죠. Is 비동사니까 here 하고 올려주시면 되고요. 한국어니까 Korean 나와야 돼요. 코리아 하시면 안 돼요. 코리아는 대한민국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문장이 영어의 열거법이에요. 그러니까 3개 이상을 열거할 때는 그 맨 마지막 앞에만 and를 붙이시고 그 나머지는 컴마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 좀 길다 그러면 컴마에서 다 쉬시면 돼요. 그 다음에 is 다음에 in이니까 연음하셔서 is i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까요? Please contact. 자, 아까 contact 나왔어요. 연락하다. 그러면 please contact니까 연락해 주세요. Me, 나에게 at this number, 이 번호로 when you find it. 당신이 그것을 찾으시면 이 번호로 저에게 연락 주세요. 찾으시면 이 번호로 저한테 연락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when은 할 때라는 접속사로 쓰인 겁니다. Is there anywhere to find my wallet? 자, 제 지갑을 find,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라는 얘기니까 이것도 한국적 정서로 얘기해서 제 지갑을 찾을 방법이 뭐 없을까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어떤 방법, 몇몇의 방법 해갖고 any가 쓰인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Please contact me at this number when you find it.
Is there anywhere to find my wallet? Please contact me at this number when you find it. Is there anywhere to find my wallet? Please contact me at this number when you find it. Is there anywhere to find my wallet? 찾으시면 이 번호로 저에게 연락 주세요. Please contact me at this number when you find it. 제 지갑 찾을 방법이 뭐 없을까요? Is there any way to find my wallet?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이 길잖아요. 그럼 얘는 어디서 끊어요? 그렇죠. 제가 아까 이 when이 접속사라고 했죠. 그래서 number에서 끊어주시면 되고요. Contact가 CT인데 뒤에가 me에서 M이잖아요. 연음시키면 장장 자음이 3개 겹치니까 두 번째 자음 T 생략, contact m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find 다음에 it이니까 이거 아까도 설명했던 것처럼 find it 하셔도 되고요. D 발음 안 하고 find it 해주셔도 되고요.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요. Please contact me at this number when you find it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When 다음에 you니까 또 연음해서 when you 여기까지 해주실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D 생략, find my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에도. 자, 이번에는 은행이란 상황 한번 보도록 할게요. Can I exchange money here죠? 자, exchange 하면 바꾸다, 맞바꾸다. 그냥 바꾸다가 아니라 맞바꾸다. 근데 여러분, 환전을 하려면은요, 돈과 돈을 맞바꿔야 되죠. 그래서 물론 change를 써도 틀리지는 않아요. 근데 조금 더 정확하게 쓰시려면 exchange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돈을 맞바꿀 수 있나요? Can I 허락과 양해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환전되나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I like to exchange some foreign currency. Currency 하게 되면 통화 통용이에요. 그래서 그 뭐지? 여기서 통화라는 건 정화를 하다는 그 통화가 아니고요. 그 돈을 이렇게 통하다라는 뜻이죠. 화폐를 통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화폐를 통하는 거는 이제 그 화폐가 통하다는 얘기는 화폐가 막 이렇게 흘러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foreign currency 하게 되면 이게 외화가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would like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뭐뭐 하고 싶다, exchange, 맞바꾸고 싶다, 다시 말하면 환전하고 싶다, some foreign currency니까 외화를 좀 환전하고 싶은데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Can you change Korean won into dollars? 자, can you예요. Can you는요, can I와 달라요. 부탁이에요. 여기서 change는 이제 바꾸다니까 제가 그러니까 저를 바꿔주시겠어요? 라는 얘기죠. Korean won. 한화를 into, 뭐뭐 안으로. 그러면 달러 안으로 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달러로. 그러니까 한화를 미화로 바꿔주실 수 있어요? 라니까 바꿔주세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an I exchange money here? I like to exchange some foreign currency. Can you change Korean won into dollars? Can I exchange money here? I like to exchange some foreign currency. Can you change Korean won into dollars? Can I exchange money here? I like to exchange some foreign currency. Can you change Korean won into dollars? 여기 환전되나요? Can I exchange money here? 외화를 좀 환전하고 싶은데요. I like to exchange some foreign currency. 한화를 미화로 바꿔주세요. Can you change Korean won into dollars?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의문문인데 다 can으로 시작하니까 문장의 끝은 조동사니까 here, dollars 하고 올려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문장에서 can 다음에 I니까 연음시켜서 can I 해주시면 되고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전에도 이 그 축약형은요, 뒤에 단어가 나오는 게 대부분이라서요. 우리 I would든지 I had의 줄임말을 I'd라고 보통 많이 하시는데요. 아예 받침 시옷으로 넣어주세요. I! 그랬더니 이거 전에 어느 분이 유튜브에서 저한테 질문하셨는데요. 이거를 제가 I'd like, I like 이렇게 I like, I like to 이렇게 하는 것처럼 들리시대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발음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느꼈는데 I'd like to, I'd like to 그래서 시옷 받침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줄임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 다음은 세 번째 문장 can 다음에 you니까 can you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아, 그 다음에 여러분 이게 하나가 기준이 돼서 그거를 미화로 바꿔달라는 얘기죠. 그러면 하나는 하나로 잡았을 때 미화가 얼마나 바뀌냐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그래서 기준점, 그러니까 바꾸고 싶은 돈 있죠. 그러니까 바꿔야 되는 돈, 바꾸고 싶은 돈이 아니라 바꾸어야 되는 돈이 기준이라서 걔는 단수고요. 그거를 다른 쪽으로 바꿔서 나오는 돈 있죠. 걔는 이렇게 복수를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What's the current exchange ratio? Exchange rate 하면 환율이죠. 우리 앞에서도 나왔었던 거니까 기억하실 거고요. Current 하게 되면 그 형용사로 현재의 지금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환율이 무엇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의 환율이 어떻게 되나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What's the Australian per US dollar rate예요. 자, 그러면 기준점이 Australian이에요. 그래서 기준점이 이제 그 뒤에 나와요. 이게 슬래시 나오게 되면 뒤에가 기준점입니다. 그래서 US 달러당 호주 달러가 얼마입니까? 라는 얘기죠. 여기서는 Australian 달러가 생략이 된 거죠. 왜냐하면 앞에 이미 얘기를 했으니까 기준점을 얘기했으니까 뒤에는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환율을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rate이 나왔고요. 여기서 슬래시는 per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What's the current exchange rate? What's the Australian per US dollar rate? What's the current exchange rate? What's the Australian per US dollar rate? What's the current exchange rate? What's the Australian per US dollar rate? 지금 환율이 어떻게 되나요? What's the current exchange rate? US 달러당 호주 달러가 얼마인가요?
What's the Australian per US dollar rate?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개 다가 여러분 what이라는 의문사로 시작하니까 문장의 끝은 다 내려주셔야 되고요. T 사운드 뒤에 S 사운드 나왔다고 츠 발음하시지 마시고요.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what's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오늘의 퀴즈입니다. Leisure라는 단어가 앞에서 나왔어요. 이거의 뜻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today's tip 볼게요. Ritual life예요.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규칙적으로 행하는 의식, 의례를 뜻하는 ritual과 일상을 뜻하는 life가 합쳐진 말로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는 규칙적인 습관을 의미한다. MZ세대에서 유행하는 하나의 트렌드로 소소하지만 확실한 습관 실천을 통해 코로나 blue와 취업난, 주택난 등에서 오는 무력감을 극복하고 심리적 만족감과 성취감을 얻으려는 MZ세대의 욕구가 반영된 라이프 스타일이다. 이게 그냥 생활 패턴 중에 하나라는 얘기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 코로나가 이제 3년차 들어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로 인한 blue가 이제 우울증이잖아요. 그래서 그 우울함을 느끼면서 이게 코로나 때문에 전반적으로 경제가 나쁘다 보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이 취직이 안 되는 거죠. 기업 자체에서 인력을 뽑지를 않으니까 인원을. 그 다음에 또 천정부지로 주택값은 또 올라갔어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여기서 오는 여러 가지 무력감을 극복하고자 해서 그냥 거창하게 하는 게 아니라 뭐 소소한 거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냐면, 그러니까 뭐 나는 매일매일 일기를 쓰겠다. 일기가 너무 그러면 매일매일 메모를 하겠다. 자기 전에 뭐 책을 한 쪽씩 읽겠다. 뭐 이런 거. 아니면 영어 단어 문장을 하나씩만 오늘 알겠다. 이렇게 해서 소소하게. 아니면 뭐 운동을 뭐 규칙적으로 한다거나 아니면 뭐를 배운다거나 아니면 그 취미생활로 해서 뭐 여러 가지들 만드는 것들 있잖아요. 공예 같은 거를 배운다거나 해서 이렇게 소소하지만 확실한 습관, 그러니까 습관 실천을 통해서 이제 우울함을 극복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주되게 이제 이걸 하는 애들이 MZ세대, 즉 20, 30대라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ritual life에 대해서 봤고요. 자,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자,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See you next time!